안녕하세요. 앙고TV입니다. 오늘은 갑자기 이슈로 떠오른 카타르 월드컵 2701호 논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. 안덕수 트레이너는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 주장 손흥민 선수의 개인 트레이너입니다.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인 손웅정 씨와도 각별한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. 안 트레이너는 인스타그램에 선수단과 찍은 사진을 게시하면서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. 게시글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그들의 여정은 아름다웠고 그들과 함께한 시간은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. 이 사진이 포르투갈과의 예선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이대로는 끝내지 말자며 2701호에 모여있던 2701호 결의입니다. 송영식 선생, 이철희 선생 고생 많았습니다. 한 사람당 케어 시간이 짧게는 2시간, 길게는 3시간이었습니다. 하루에 한 사람이 5, 6명씩을 케어하다 보면 손이 퉁퉁 붓고 불어트기 일쑤였지만 그들이 흘린 땀 앞에는 고개 숙일 수밖에요. 2701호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고 2701호가 왜 생겼는지는 기자님들 연락 주시면 상상을 초월할 상식 밖의 일들 자세히 알 수 있을 겁니다. 부디 이번 일로 인해 반성하시고 개선해야지 한국 축구의 미래가 있을 겁니다. 저 또한 프로축구팀에 20여 년 가까운 시간을 보낸 사람이기에 한국 축구의 미래를 생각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. 바꾸세요. 그리고 제 식구 챙기게 하지 마세요. 2701호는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인 손웅정 씨가 사비로 마련했다고 합니다. 정황을 보았을 때 대한축구협회를 비난하는 글로 보입니다. 이 인스타그램 게시물에는 월드컵에 참여한 국가대표 선수들까지 좋아요를 눌러서 논란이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. 얼른 진실이 밝혀져 갈등이 원활하게 해결되었으면 합니다. 지금까지 앙고TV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